なんだ。
私はどのような殺され方をするのでしょうか。
시작부터 쓰레기 모먼트를 보여주며 민심 나락 보내는 개레전드 주인공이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誰だってめえ。お前こそ誰だ。人の家の庭でバカ騒ぎしやがって。寝るところだったのに目が覚めちまっただろうが。
사실 주인공 그렇게 심성이 나쁜 친구는 아닌 것 같죠.
十字架の紋章、教会の人間か。自称神の使徒か、魔術師の天敵。
국민의 적이라고 소문난 자기를 틈만 나면 죽이려 하는 집단의 사람인데도 별 생각 없이 구해줄 정도로 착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기에
教えてやったの俺だぞ。
なら他を当たれよ。
他に金貸してくれるような魔術師いるわけねえだろ。
옆에서 친구가 찡찡거려도 다 받아준다는 멘탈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어 그런데
お集まりの皆様、次はいよいよ本日最後の、そして最大の商品でございます。
경매에 나가더니
まさしくナブルもしゃぶるもお客様の自由。それではいちまんから始めてまいりましょう。
ひゃくまんだ。
전 재산을 털어서 노예였던 네피를 사버리게 되었습니다.
こいつに意識はあるのか。
ご安心くださいまし。このエルフは自然体のまま保管されてございます。
뭔 짓을 하려는 건지 이것저것 물어본 끝에 무사히 집까지 데려오게 되었는데,
つまり死んで楽になるような終わりはないという。
はあ、違うんだ。
알고 보니 우리 주인공 여자랑 말 한 번 안 섞어본 개찐따였고,
ご安心ください。私は処女です。
お、お前。
우리 네피짱은 몸도 마음도 싹 다 바칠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あれ、俺はもしかしてネフィの手を握ってるのか。しかし今更話すのも
그딴 거 없지. 손 잡는 거부터 설레어 하면서 호감을 얻으려고 별짓거리를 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달이 보이는 예쁜 방을 선물해주게 된 우리 주인공. 게다가
一睡もできなかった。あの部屋ではさすがに寝泊まりできないから。
일단은 아무것도 없으니 오늘 밤은 옆에서 지켜주며 sweet함이 뭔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까요?
差し出がましいかもしれませんが、私が何か作りましょうか。
うわ、料理ができるのか。
이게 보답이라도 하듯 우리 네피짱 정실 모먼트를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런데
お二人でどうかさんまいとなります。
そうだった。金がない。ひゃくまんだ。
네피를 사느라 돈을 다 털어 미래 계획을 조져버린 우리 주인공, 진짜 큰일 났죠. 혹시라도 네피가 임신이라도 한다면 베이비박스에 다이렉트로 달려야 하는 진짜 슬픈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どうした、かかってこい。奪うからには奪われる覚悟もできてるのだろう。
평소대로 지나가는 사람들을 구해줬더니 사례금을 받아 기초자금을 마련하게 되었고, 이제 이 돈으로 뭘 하나 봤더니
露骨に歓迎されてないな。この娘に適当な服を見繕ってくれ。
綺麗な子。
네피짱을 위해서 이것저것 구매하며 최대한 편안하게 해주려 노력하게 됩니다.
少し見てもらいたいものがある。この首輪の外し方はわかるか？
あの
진짜 sweet하지요. 그리고 주변에서도
なんなんだ今日は。周囲の人間が友好的すぎて気味が悪い。ネフィを連れてるだけでこうも違うのか。
파파카츠처럼은 안 보이는지 마술사임에도 잘 대해주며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게 되지요. 그 후로부턴
気に入ったのだろう。食べるがいい。どうだ？
주인공이 좋아하는 게 티난 건지 아주 지네끼리 지랄 염병을 하기 시작했고 모쏠하다인 규의 눈에서 눈물 줄줄 흘리게 만들어주게 되죠. 다음날
もしかして俺が起きるまでずっとそこで待っていたのか。
ご主人様のお顔を眺めていました。
そ、そうか。
오늘도 꽁냥거리며 하루를 행복하기 시작하는 두 사람.
ご主人様の仰せのままに。
本当に座っちゃったよ。そら、食べるがいい。
이쯤 되면 제발 어디서 금태양 하나 나타나서 네피짱을 데리고 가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규혜였지만 우리 네피는 뭔가 다른 마술사들이랑 차이가 있는 압도적인 지식의 모습과 성격에 점점 매력을 느끼게 되고
ご主人様、意地悪です。
嬉しそうだな。
どうしてお分かりになるんですか？
점점 주인공의 매력에 스며들고 있었지요. 그리고 그 시간
やれやれ、教会の人間は他人の家を訪ねるのに礼儀も知らんのか。
저번에 살려줬던 그 소녀가 적으로 찾아온 것 같습니다. 뭐 물론 당연히 이 애송이들로는 강한 주인공을 이길 수 없었지만 평소에 덕을 쌓기도 했고 심성은 착한 주인공이란 걸 눈치챈 건지
貴様、私に殺されたふりをすることはできるか。
は？
教会は貴様が死ぬまで諦めない。
어느 정도 쇼부를 치고 빠지려고 하고 있었는데
やめろ、トーレス！
네, 개조졌습니다.
これはネフィの力なのか。
당연히 개빡쳐버린 네피짱 참교육을 시전해버리게 되고 당연히 일로 흑흑 난 또 버림받을 거야 라며 우울감에 빠져있던 네피였지만 이렇게 맛있는 엘프를 고작 이상한 힘 때문에 버릴 주인공이 아니었죠.
今さらネフィのいない生活など考えられん。
바로 sweet moment 한번 갈겨주고 완전히 포로로 삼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お恥ずかしいところをお見せしました。
構わんさ。ネフィがこんなに喋ってくれたのは初めてだしな。
제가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뭐야 재수없어 라고 말하던 수많은 여자들이 생각나지만 우리 주인공 좀 잘생긴 덕분일까요?
ご主人様、
ん？
一緒に寝ていただいてもいいでしょうか。
바로 해피 해피 메차쿠차 라이프를 만들기 시작한 우리 네피짱. 진짜 마음 같아선 바로 메차쿠차 갈겨서 주인공 시즌투를 만들고 싶지만 주인공은 뭐 결계 못이기 때문에 자리를 비울 수가.
目のやり場に凄まじく困る。しかし急にどうしたんだ。
규혜가 여자친구 생기면 꼭 해보고 싶은 버킷리스트 다섯 번째 항목을 한 번에 이뤄내는데 성공한 우리 주인공. 아니 그런데
そしてネフィは少しずついろんな表情を見せてくれるようになった。
하루 종일 곁에서 시간을 함께했기에 이제 호감도도 절정을 향해 다다랐는데
魔術師ザガン、汝を我らがじゅうさんばんめの盟友、魔王として迎えようと思う。
は？
갑자기 주인공이 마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습니다. 마술사들의 마왕은 압도적인 힘의 끝 그 자체였기에 주인공 역시 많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탐내던 자리였긴 한데 문제는 네피였죠.
元より戻る道なんてない。だがそんな世界にネフィまで巻き込むのか。
어... 예? 갑자기 마음이 흔들리더니
ああ、魔王の俺にはネフィはもう必要ない。出て行ってくれ。
네피를 퇴출시켜버렸습니다.
ああ、そうだ。ご主人様に捨てられてしまいました。
지금입니다. 아까 말했던 금태양 총출동시켜서 우리 네피짱을 내터...
あなたは聖騎士。ああ、そうか。私は殺されるんですね。
아쉽게도 주인공을 죽이려 했던 성기사장인 샤스틸에게 먼저 발견된 네피짱. 이대로 죽는 건가 싶었지만
恥ずかしくないの？いくら聖騎士だからってこんなか弱い子をいじめるなんて。
マニュエラさん。
い、いや、だから私は。
네피짱 민심을 잘 잡아놔서 그런가 여론이 개박살나게 되었죠. 여튼간에 일단 모두와 함께 천천히 이야기를 해보는 네피짱. 하지만
だ、大丈夫か？私また何かしたか？
なんで、なんで、なんでなんですか、ご主人様。
이미 상처 입은 마음은 돌이키기 힘들겠죠. 여튼간에 일단은 마왕이 되었다는 사실은 비밀로 붙이고 천천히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あの男は私が女だという理由で手加減までした。屈辱ではあったが、その。
あれあれ。
아, 예? 샤스텔짱 이걸 직접 뺏어간다고? 진짜 개맛있죠. 이제 남은 건 주인공을 두고 전쟁을 벌이는 두 사람일 텐데
我が名はザガン。
ザガン！シャスティル殿！
この者を救いたくば我が城まで来るがいい。
의문의 그림자가 샤스틸과 네피짱을 납치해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주인공 이미 한번 손절을 쳤으니 쿨한 척 넘기려 하지만
痛い。今までのどんな攻撃よりも。ネフィは戻ろうとしたのか。あんなひどいことを言った俺のもとに。
이걸 어떻게 그냥 넘기겠어요.
強情に城に居座ってみせる。ご飯を作って膝枕をして、喜んでくれたこと全部をやってあげるんです。
네피의 진심이 닿은 걸까요?
よく言ったネフィ。
それでこそ俺の弟子だ。
야, 멋지게 등장한 우리 주인공.
そんなことよりお前ネフィに怪我をさせたな。
바로 여기저기 후드려 까며 참교육을 하기 시작했고,
ですがご主人様が傷ついているのに平気なわけないじゃないですか。
다시 한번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뭐 감동적인 건 감동적인 거고 해야 할 건 해야겠죠.
汝の名は魔術師殺し。
それが俺の通り名だ。
감히 마왕에게 기어오른 벌레에게 누가 위인지 확실하게 보여준 주인공. 그리고선
ネフィを日の光の下で生きさせたいなら、日の光の下も支配すればいいだけだ。だからお前も殺さない。
개야무지게 티배깅을 갈겨버리게 되었죠. 아니 그런데
本物の魔族を召喚するはずだったんだ。魔族だと。
코즈믹 호러라고 하죠. 인간으로선 도저히 상대할 수 없는 압도적인 공포감을 선
我が王よ、何なりとご命令を。
모든 것이 주인공 발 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멋지게 문제를 해결한 후엔
ねえ、お前は俺のものだ。いつまでも一生、どちらかが死ぬまで、いや死んでもだ。
야, 이번 건 저도 인정하겠습니다. 진짜 좀 멋있네요. 게다가 이번 사건을 계기로
魔王討伐より身内の離反の方が問題か。教会の腐敗も来るところまで来てしまったのかもしれないな。
우리 샤스틸장도 교회에 정이 뚝 떨어져 점차 마음이 떠나가고 있었고요. 겨우겨우 위기를 넘겼다 싶었는데
あの男がここへ向かっている。最強の聖剣所持者ラーファエル・ヒュランデルが。
웬 근육돼지 하나가 나타나 주인공을 위협할 flag를 세워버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당장 오는 건 아니니까 일단 넘겨두고
誰だ。
ん
あれ、えっと、どうしましょうか。
오늘도 잔뜩 설 것 같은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는 네피짱.
ああ、食事ってこんなにうまいものだったのだな。
ザガン様はいつもそうおっしゃいますね。
밥도 잘해, 청소도 잘해, 못하는 게 없는 만능 와이프 그 자체인데
貴様が魔王ザガンか。
人に名を尋ねるときは自分から名乗るものだぞ。
갑자기 나타나 행복한 식사 시간을 분탕치기 시작한 웬 괴물씨. 뭐 물론 주인공에겐 다 쓰고 나면 티슈만큼 별거 아니었지만
ネフィに礼を言うのだな。本来なら首をねじ切って捨てている。
어 이러면 얘기가 좀 달라지죠. 개맛돌이 초카와이 칸나카무이 후계자급인 로리짱이 나타났습니다.
私を食べるのではないのか。
はあ？自分が悪人顔だという自覚はあるが、
물론 저는 십가능이지만 어쨌든 목숨은 살려주며 다른 참교육을 해주게 되는 주인공.
おいしい。
当然だ。ネフィーが作ったのだから。
밥도 야무지게 먹여주고 그 후론
フォルはこれからどうするつもりなんですか？
わからない。他の魔王を狙うには私は非力すぎる。
집안일을 시키며 자연스럽게 꼬맹에게 교육이란 걸 시켜주게 되죠.
前はご飯の邪魔をして悪かった。
お。
ネフィーのご飯食べてたのに邪魔をした。
그래서일까요? 반성이라는 개념을 습득하고
でも私はお前じゃない。
お？
ザガンもフォルでいい。
뭐 스톡홀름 증후군? 그건가? 로리짱마저 꼬셔버리게 됩니다.
子供ができたみたいですね。
ここここここここ子供。
아, 보고 있을 때마다 짜증납니다. 저도 저런 봄이 왔으면 좋겠는데 나이 사십 전엔 가능할란가 모르겠어요. 며칠 뒤
魔王の顔をいろんな方向から眺めたり、この時のネフィーはツンと尖った耳を小刻みに震わせている。
주인공의 성에서 지내며 일기를 써내려가는 우리 귀여운 로리짱. 그도 그럴 게
かわいい。我ながらいい出来だわ。お持ち帰りしていい？
그동안 경험하지 못한 색다른 경험들이 한가득했기 때문이었지요. 물론 다른 사람들에겐
お前たちもう子供を授かるような仲に。
はあはあ、ハレンチなことを言うな。
둘이 매차쿠차 한번 시원하게 갈겨서 나온 예쁜 결과물로 보였지만요. 여튼간에 오늘은 현장 체험학습 같은 가족 나들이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 것 치고는 다른 마왕성이라 분위기는 살벌하긴 한데
フォルが撫でられてるのを見て羨ましくなってしまったのか。二人きりの頃にはなかった変化だ。
로리짱과 네피 덕분인지 이 어두운 분위기도 화려하게만 느껴지고 있었지요. 하지만 행복하던 시간도 이제 곧 끝날 위기가 찾아왔으니
どうやらそいつはこれからのようだ。
へ
헉, 듀란델 할배가 드디어 우리 주인공 앞에 나타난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話が見えないが。
奴は魔王ザガン討伐に異を唱えた。教会が処分を決定するには十分な理由。
우리 샤스틸 교회한테 까불다가 제대로 찍혀버린 것 같죠. 그래서 발바로스에게 샤스틸의 신변을 부탁하고서 일단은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주인공. 그리고 가자마자
こんな近くで顔を見たことなかったような。というか二人きりの時間は久しぶりな気が。
매차쿠차각을 잡으며 분위기를 뜨겁게 데피기 시작했지요. 그리고 그 뜨거워진 분위기를 타고
毒だ。飲み物に盛られたらしい。
ネフィ、手当てをする。手伝ってくれ。
가려고 했는데 아쉽게 도망했죠. 여튼간에 독 때문에 기절해버려 마왕성에서 보호를 받게 된 샤스텔. 그리고 보호를 받았으면
で、一体どうしてこうな
よくお似合いですよ、シャステルさ
그만큼 일을 해야겠죠. 물론 우리 로리짱 역시 성기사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기에
ずいぶんあの子には甘いのだな。
そうか。
え？
잔뜩 괴롭히다가 정이 들었는지
いっそ怒って聖剣を向けてくれればよかったのに。
샤스텔에게 마음을 조금씩 열어준 것 같지요. 어 근데
そうだ、忘れるな。憎しみを絶やすな。だからごめんなさい。
사실 뭐 당연한 거지만 로리짱의 부모님은 성검 소지자에게 살해당했기에 그 복수심에 샤스텔을 괴롭힌 거였는데 죽인 범인이 샤스텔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신이 이곳에 온 이유를 다시 한번 확실히 하려 떠나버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聖剣。お前は。
라파엘이 자신의 부모님을 죽였다라는 걸 기억해내 싸움을 시작하게 되죠. 물론 당연히 주인공이 구하러 졌지만
こいつは俺の娘だ。
なるほど、娘か。
전투를 피할 순 없었죠. 압도적인 최강의 무력이 오가는 싸움이 계속되고 자신이 교회 편인지 주인공 편인지 혼란스러워하던 샤스텔에게 네피가 힘을 불어넣어주어 힘을 가사하게 된 복잡해진 상황. 아니 그런데
父は私の誇りだった。剣竜オロバス、貴様が殺した竜の名だ。
갑자기 로리짱 아버지 이름을 듣더니 마력을 흡수한 골렘이 로리짱을 공격하는 걸 대신 맞아주며 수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이게 뭔 일인가 싶었는데
我に生き延びよとオロバスは言った。だから我は浅ましくもオロバスの血をすすり、あの死地から。
사실 마술사와 교회는 싸울 이유가 없고 모든 궁극의 적은 마족이라는 꽤나 흥미로운 비밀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しかしあなたは初対面から私に何人魔術師を切ったかなど聞いて。
我と同じでは旗印になれぬだろう。
이런 시봉받고 지금까지 보여줬던 게 진짜 순수한 모습이었는데 와꾸가 이래서 오해받은 거랍니다. 그리고 기나긴 싸움을 끝내고자
あまり騒ぐな。これでも自分から人を殺すのは初めてでな。多少緊張している。
샤스텔에게 독을 먹인 것도 뒤에서 자꾸 위험한 일을 주던 것도 썩어빠진 교회였기에 참교육을 시작했죠. 덕분일까요?
また来て、シャステル。
무사히 로리짱과 샤스텔도 화해를 하고 라파엘도 주인공 쪽에 붙게 되고
ん。なら、察してください。
これは怒ってはいるが何かを期待している。
오랜만에 조용해지는 날이니 밤을 불태울 각을 잡기 시작했죠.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生きてこの城に帰ってきた。私は元気だ。私の家出はあっけなく終わった。
무사히 돌아온 로리짱의 일기가 또 시작되기도 하고,
うわー、これネフィーちゃんが作ったの？素敵。
いつもレシピを教えていただいているのでお礼にと。
오늘도 마을 사람들에게 호감 스택을 쌓기도 하고,
シャスティルさん、ようこそ。
ネフィ、おかえり。
久しぶり、シャスティル。尻尾頭。
なんで言い直すの？
무슨 친척 보는 것 마냥 다들 화목하게 지내기도 하고,
悔しかったらぬいぐるみがなくても眠れるようになるんだな。
な、なぜポコちゃんのことを？
ポコ！
이터널 리턴을 하는 건지 포코 인형을 끌어안고 잔다는 사실이 다 알려지기도 하고,
このままでもいいな。
ずるいです、ザガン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신의 애인과 함께 춤을 추며 이 순간을 즐기기도 합니다. 마술사라는 공국의 적이었지만 모두의 오해를 풀고 평화를 되찾은 주인공, 그리고 주인공의 곁에서 가장 굵은 디딤돌이 된 네피, 두 사람의 멋진 사랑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일 뿐입니다. 내다 씨! 이 애니메이션은 마왕인 내가 노예 엘프를 신부로 삼았는데 어떻게 사랑하면 되지? 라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진짜 기가 막히죠. 확실히 그림체도 깔끔하고 전개도 깔끔한 걸 보니까 사람들이 왜 열광하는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캐릭터 디자인이 과한 거 없이 너무 깔끔해서 보는데 부담감이 없다고 해야 되나? 진짜 마음에 듭니다. 적절한 성우진 캐스팅과 다소 난잡할 수 있는 줄거리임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풀어낸 게 박수받아 마땅한 것 같습니다. 평소 같으면 작품 중 누가 좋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주된 인물들 다 좋았습니다. 이런 평가는 좀 처음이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냥 캐릭터 하나하나 남캐 역캐 가릴 거 없이 매력이 넘쳤고 각자만의 사정과 스토리가 적절하게 녹아있어서 참 좋았어요. 초반 전개가 좀 무리해서 빨리 진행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후반까지 잘 풀어나가서 그것대로 괜찮았고요. 시간 나면 꼭 보시길 바랍니다. 강력 추천드려요. 순애물을 좋아하시는 분들, 판타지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도메 한 번씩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여러분의 십덕 기였습니다.